너에게 가는 길. 너를 처음 만난 후 내 가슴에 낯선 길 하나 생겼다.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것 같다. 네가 보고 싶어 눈송이처럼 나는 울었다. 이번 생에는 이룰 수 없는 사랑이라지만 이번 생에는 잊을 수 없는 사랑이었기에 네가 보고 싶어 빗방울처럼 나는 울었다. 네가 보고 싶어 낙엽처럼 나는 울었다. 어느 봄날 꽃피는 길 위에서 마주치더라도 그간의 안부는 묻지 마라. 네가 보고 싶어 눈송이처럼 나는 울었다. 꿈속 그대. 그대가 나비일런가, 나비가 그대일런가. 고운 날개 몸에 걸치니 꿈길 백리 꽃길 천리 열리네.
향그런 바람 타고 날아오를 제 온 세상 꽃 수줍어 고개 숙이니 그대여 날갯짓 조심하시오. 내 가슴속 태풍 불어온다네. 그대가 잠시 내 생에 다녀갔을 뿐인데 그대의 생각이 잠시 내게 다녀갔을 뿐인데 하루 종일 내 가슴에 꽃이 피고 그대가 잠시 내 생에 다녀갔을 뿐인데 일생 동안 내 가슴에 파도가 친다. 사랑이여, 내가 잠시 다녀갔을 뿐인데 영원토록 내 가슴에 첫눈이 내린다. 봄 편지. 그대 이름을 부르면 마음에 봄이 찾아오는 사람이 있어. 그대여, 꽃을 부르듯 너의 이름을 가만히 불러본다. 사랑은 따뜻하여라. 당신이 보고 싶어 아침이 옵니다. 당신이 보고 싶어 아침이 옵니다. 밤을 지나 어둠을 헤치고 낮을 지나 빛조차 뿌리치고 당신이 보고 싶어 저녁이 옵니다. 장밋빛 노을에 물든 태양처럼 따뜻한 어둠에 잠긴 별처럼 당신이 보고 싶어 잠에 듭니다.
내 사랑은 가끔 목 놓아 운다. 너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너를 사랑하는 유일한 길이었기에 내 사랑은 가끔 목 놓아 운다. 내 사랑은 늘 목매어 운다. 사랑아, 사랑을 위해 사랑을 떠나온 사랑아, 꽃조차 잎을 위해서는 져야만 하는 것. 내 슬픈 목련 같은 사랑, 오늘도 흰 눈물 뚝뚝 떨어진다. 사랑은, 사람은 하루에 5만 가지 생각을 하지만 사랑은 하루에 단 한 사람만을 생각하는 것. 그렇지. 사랑이란 단 한 사람에 대해 5만 가지 생각을 하는 것. 봄 편지. 그대여, 이 봄에도 꽃이 가득 피었습니다. 흰 봉투에 꽃잎을 몇 잎 넣고 사랑한다 고백도 적지 말고 못 잊겠다 서름도 쓰지 말고 우표도 붙이지 말고 당신이 오가던 길가에 개나리 진달래처럼 뿌려놓을까요? 그대가 떠나간 나라엔 봄이 오지 않는다기에. 가을이면 잊은 지 벌써 오래입니다마는 혹시라도 안부 전할 일 생긴다면 그대여, 가을은 다시 돌아왔다는군요.